이직을 하시면은 다 어느 정도 연봉을 더 받으시길 원하실 테고, 어, 앞자리 하나 바꿔도 되는 거 아니야? 업계 평균보다 한 오백만 원을 더 받았다고 해요. 그렇다면 과연 연봉을 많이 받으면 무조건 좋은 것인가? 안녕하세요. 이직의 정석 작가 정구철입니다. 오늘은 되게 여러분들이 제 관심 있어 하시는 얘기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이제 이직을 하시면은 다 어느 정도 연봉을 이렇게 더 받으시길 원하실 테고, 실제로 제 직장인 경우에 더 주고요. 이렇게 하는데, 그렇다면 과연 연봉을 많이 받으면 무조건 좋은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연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통상 제 직장인 경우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연봉이 오른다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연봉, 이왕 내가 이직하는 김에 되게 내가 많이 받으면 무조건 좋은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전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엔비에이나 네, 뭐 그런 프리미어리그 이런 것들을 보면은 막 그런 스포츠 스타들은 이렇게 연봉이 팍팍 뛰죠. 막 두 배, 세 배, 열 배 이렇게 팍팍 뜁니다. 근데 이제 저희도 그래서 뭐, 어, 앞자리 하나 바꿔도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조금 가슴 아프지만 우리는 절대 메시도 뭐 호날두도 아닙니다. 저희가 뭐 이렇게 프리미어리그에 뭐 결승 골을 넣어서 뭐 우승컵을 들어본 적도 없고요. 저희가 뭐 엔비에이 뭐 막판에 버저비터를 넣어서 뭐 팀을 승리로 끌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연봉을 크게 얘기를 하시면은, 만약에 제가 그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긴꼬리 질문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되게 현실감 없는 연봉을 불렀다고 한다면은 여러분이 아마 이력서 내는 단계에서 아마 아무리 경력이 좋아도 탈락하실 확률이 높아요. 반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최종 협상까지 왔는데 거기서 여러분이 더 큰 연봉을 만약에 너무 좀 현실감 없는 연봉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그 가운데서 이제 서로 이제 그냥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죠. 효율성 제로가 되는 경우들도 되게 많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업계 평균보다 또한 내 옆에 있는 사람보다 한 오백만 원을 더 받았다고 해요. 뭐 오백만 원, 천만 원을 더 받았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아마 뭐 이제 여러분이 출근하는 날 여러분 뭐 파트장님이 여러분의 정확한 연봉을 모르, 알지는 못하겠지만 이제 다른 친구들보다는 더 많이 받고 왔다는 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어 그래 너 어, 그렇게 연봉 많이 받았는데 그렇게 좀 특이하게 입사했는데 한번 해봐. 이 와중에 성과를 내기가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경력직 일, 경력직 채용되시고 뭐 구십 일 안에 적응을 해라, 뭐 육 개월 내에 적응을 해라, 뭐 일 년 내에 적응을 해라 이런 얘기들이 있지만, 이 시점은 어느 기간까지 보느냐에 따라서 뭐 포지션마다 회사마다 분위기마다 틀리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incubating 되는 기간이거든요. 그 가운데 여러분이, 여러분이 정말 여기서 탁월하게 일을 하셨다고 해도 여기서는 일하는 방법과 팀의 알앤알과 뭐 업무 위임 규정 그런 롤이 다 틀려요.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사람이고요. 그 가운데서 여러분이 사실 성과를 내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연봉은 여러분이 처음에 되게 큰 욕심을 부려서 하시기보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점점 점점 그 수렴해가는 쪽으로 맞춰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또 이런 질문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최근에 컨설턴트 그런 컨설팅 할 때 이렇게 수강생이 물어봤던 질문인데, 우리 회사가 중견기업이라서 되게 연봉이 되게 저평가돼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지원하려는 곳은 대기업이라서 연봉 테이블이 어, 제가 제 연봉이 이 친구 신입사원 연봉보다도 작아요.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이제 연봉 딱 여러분이 그 딱 그 인더스트리에 정통해가지고 요 딱 수치를 알아서 그거를 제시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냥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오면은 아, 저의 동기부, 제 역량을 고려해 주시고 동기부여 측면을 고려해 주셔서 합리적으로, 예, 업계 평균을 합리적으로 반영을 해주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꼭 이제 현재 연봉을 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협의를 하겠지만 그 가운데 점점 점점 그렇게 평균으로 맞춰갈 겁니다. 그래서 연봉 협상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여러분은 호날두도 메시도 아닙니다. 아, 좀 마음 아픈데. 네. <laughs> 여러분이 희소성을 갖고 있지 않다라면 여러분이 그만큼 협상하실 수 있는 폭도 적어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 옆에 동료보다 더 받아야 될 이유가 있는가, 이거를 고민하셔서 그거에 따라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내 위치는 어디인가 꼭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